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구형 명기 중 하나인 현대에서 실수로 잘 만들었다는 바로 그 차, 제네시스 bh 330 럭셔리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2011년 12월에 등록된 12각자 모델입니다. 때문에 이 차량은 후륜 8단 구동이죠. 보시는 것처럼 관리하기 편하고 무난한 느낌의 은색 실버 바디의 차량입니다. 크롬 휠도 생활의 기스 정도는 있지만 멀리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타이어 상태 적당하고요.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차가 좀 약간 얼어 있다라는 점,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뒷좌석에 이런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네요. 좀 특이합니다. 나빠 보이진 않네요. 대신 잡소리는 좀 올라올 것 같아요. 이쪽은 저기죠, 배터리 공간. 차가 조금 얼어 있어요. 지금 영하권이거든요. 바닥은 벌집 매트 내장되어 있으며 넓은 실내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뒤쪽에서 이렇게 공조기를 약간 조절할 수 있죠. 시트 열선, 라디오, 볼륨 조절 그런 걸 이쪽에서 다 가능하십니다. 추운 날씨 첫 시동이라서 RPM은 1500에 가 있네요. 엔진 열이 오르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올 거예요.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살짝 빠지는 수준. 2011년 12월에 등록된 8 내지 9년차에 들어가는 차량으로서 이 정도면은 무난하고 적당한 주행거리 아닌가 싶습니다. 메모리 시트 내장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은 이곳에 있습니다. 요거요. 잘 안 찍히나요? 이것을 통해서 핸들 높낮이 조절 가능하시고요. 핸들을 기준으로 좌우로 리모컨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도 있죠. 라디오, DMB, 후방 카메라, 그리고 내비게이션 모두 내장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풀 오토 에어컨 내장되어 있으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있네요. 그리고 CD 작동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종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USB aux 단자는 이곳에 있어요. 여기다 꽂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내장되어 있으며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큰 사고는 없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공개해 볼게요. 2012년식이고요. 12년 7월에 등록된 제네시스입니다. 성능점검 당시의 주행거리는 99,132, 대략 한 계기판과 30km 정도 차이가 나죠. 상품화하느라 돌아다닌 거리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차는 오른쪽 조수석 방향 휀다 껍데기 하나 단순 교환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사고 이력에는 없지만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수리 포인트는 프론트 펜더라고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죠. 모든 상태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무난한 느낌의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좋은 연비, 후륜 8단 구동은 연비가 좀 잘 나와요. 때문에 찾는 이들이 많죠. 실내는 좀 어두운 계열의 우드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내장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 준비한 천안중고차연구소의 제네시스는요, 기본적인 점검을 다 마치고 상품화를 마치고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천안중고차 연구소 제네시스 BH330의 모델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